사실 그 여러분 덕분에 반가운 얼굴들도 많이 만나고, 그리고 오래간만에 이렇게 파란색, 오렌지색, 주황색, 노란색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보라색까지. 이야, 너무나도 행복하고, 아, 희재가 막내지만은 <laughs> 그래도 축제 감사합니다. 이 첫 시작을 굉장히 잘 끌어야지만이 그 뒤에 우리 나오는 정말 사랑하는 우리 선배님들과 그리고 우리 형제들 또 나오기에는 내가 또 오프닝 곡의 도움을, 사실 제가 첫 포문을 열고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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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수록 정말 오늘 축제가 말 그대로 정말 찐 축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 행복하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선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해가 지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 응원봉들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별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. 다 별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힘든 시간은 지나가고 힘든 시간은 다시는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잘 견디고 잘 지켜주셔서 아마 오늘같이 이런 선물 같은 하루가 찾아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첫째도 안전, 둘째도 안전이니까 여러분들 콘서트 잘 즐기시고 오늘 집에까지 조심히 안전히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! 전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!